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온 라온플레이어 영상 미디어팀 아코예요. 오늘은 미래융합대학 학우들을 위해 복수 전공 및 연계 전공과 전과 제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먼저 복수 연계 전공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신청 대상과 신청 방법이에요. 전공별 선발 가능 인원과 합격 발표 방법이에요. 유의사항 및 기타 사항도 꼼꼼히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전공 변경 제도인 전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전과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입니다. 그럼 실제로 복수 전공을 하고 있는 미융대 선배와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해요. 컴공 복수 전공 관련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어려웠던 전과 높은 성적의 비결이 궁금해요. 팁 세 가지를 말씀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문의사항 시 연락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계 전공 문의 시 관련 연락처입니다. 희망학과가 소속된 단과대학의 학사운영실로 문의해주세요. 자세한 문의사항은 학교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